그리고 말씀드린 김에 한 말씀만 더 덧붙이자면, 뭘 넣더라도 좀 제대로 넣어놓고 좋은 게 들었다, 고함량이다 이런 말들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? 들어있다는 좋다는 성분은 부형제를 틈 사이에 모기 발톱만큼이나 집어넣어놓고 그것을 한 번도 안 먹어봤을지도 모를 유명 연예인들만 데려놓고 광고만 찍어서 내보내는 것은 진짜 아니지 않나요? 먹는 거 가지고 장난하지 맙시다. 진짜 좋은 것은요, 내 몸이 압니다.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도 절대 광고 문구만 믿지 마시고요. 내 몸의 반응을 믿으십시오. 몸은 거짓말하지 않으니까요. 여기서 why? 돌발 질문 한번 드려보죠. 남녀노소 불문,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먹어봤을 홍삼. 그 홍삼은 갱년기 약이다? 아니다? 기습 질문에 당황하셨나요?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이라면 제 대답은 이미 알고 있으실 겁니다. 그때그때 달라요.